안녕하세요, 디야TV 디아입니다. 오늘은요, 넷마블에서 출시가 예정된 스톤에이지 월드라는 게임 어떤 느낌일까 한번 여러분과 공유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스톤에이지 같은 경우는요, 사냥이라든지 퀘스트가 존재를 한다고 합니다. 지금 영상에서 보여지는 식으로 파티원들과 어느정도 전략을 세워서 스테이지를 클리어할 수도 있고 어느정도의 구성원들과 함께 할 수 있다는 내용도 보여지고 있고요. 여기서는요, 또 부족 시스템이 존재를 하는데요. 저희가 생각하는 길드 시스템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각각의 길드마다 다양한 내용이라든지 즉 부족원들이 있기 때문에 그 안에서 친선 경기도 가능하다고 해요. 나만의 펫을 뽐내보면서 언제든지 자유로운 PVP가 가능하다고 하니까 길드 시스템도 꽤나 재밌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좀 해보고요. 스톤에이지 월드라는 게임은 펫이 주로 진행되는 게임인데 우선 펫 서식지라는 게 존재를 합니다. 사이너스 섬과 자루섬, 가우린섬 이렇게 세 가지 섬이 현재는 오픈되어져 있는데요. 사이너스 섬부터 한번 살짝 보도록 할게요. 다양한 펫들이 존재를 하는데 하나를 클릭해 보시면요, 베론 계열, 라고고 계열, 부비 계열 이런 식으로 계열이라는 말이 있어요. 이 계열 안에 대표 펫이기 때문에 계열 안에는요 다양한 펫들이 또 따로 존재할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여기 밑에 보시면 타입 같은 경우는 공격형이 있고 제어형이 있고 방어형이 있고 다양한 타입이 또 존재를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공격형에 관련된 펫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무조건 직진이라는 스킬인데요. 적 한 마리에게 피해를 주고요. 방어형인 부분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킬은 나는 너의 방패라고 되어져 있는데요. 아군 모두의 방어가 증가가 되고요. 동시에 자신이 받는 피해량의 추가 감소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여기는요 자류섬이거든요. 광역형 펫도 있고요. 공격형, 제어형, 치료형도 있네요. 여러분들 한번 보도록 할게요. 피어올라라 가지라는 스킬이네요. 모든 아군에게요 자신의 최대 체력에 비례해서 회복을 시켜준다고 합니다. 아까 보지 못했던 타입 중에 광역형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킬은 상쾌한 산책이라는 스킬인데요. 적 모두에게 피해를 줍니다. 말 그대로 광역형이기 때문에 이 부분 꽤나 괜찮아 보여요. 동시에 확률적으로 중독 효과도 준다고 합니다. 자, 현재 오픈된 마지막 섬이죠. 가우린 섬입니다. 가우린 섬을 오니까 덩치들이 조금 커진 느낌이 들죠, 여러분들. 이 섬에서는요 고르돈이라든지 꼬미 계열의 펫을 만나볼 수 있다고 하는데요. 눈에 띄는 펫 중에 맘모스 같은 계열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역시 맘모 계열이네요, 여러분들. 타입은 방어형 탱커처럼 생겼네요. 자, 스킬 이름은요 고대의 힘이라는 건데요. 아군 한 마리의 체력을 자신의 체력에 비례해서 회복, 동시에 피해 감소 효과까지 준다고 합니다. 각각의 펫 서식지, 즉 섬마다 다양한 펫들이 존재를 하고요. 각각의 대표 계열 안에 또 다른 펫들이 존재를 하기 때문에 아마 뽑기 형식이 분명히 존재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요. 퀘스트라든지 어느 정도 게임을 진행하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또 해금하는 방식의 그런 펫도 얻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다음으로는요 캐릭터를 한번 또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대표 캐릭터가 8명이 존재를 해요. 첫 번째 우디, 두 번째 사라, 세 번째는 포비, 꼬꼬마처럼 생겼네요, 여러분들. 네 번째 우바, 다음은 루시, 앤, 가비, 마지막으로 포비네요, 여러분들. 각각의 캐릭에 관련된 특징이라든지 뭐 요소가 있겠죠, 여러분들. 티켓이 모이면요 5장에 한 번씩 부활을 시킬 수 있습니다. 부화시킨 펫 중에 선택하신 한 마리는 게임이 오픈하면은 선물로 준다고 하니까요. 꾸준하게 좋은 펫을 뽑는 게 좋겠죠, 여러분들. 자, 그리고 티켓을 얻는 방법이 있는데요. 하루에 한번 사이트에 접속하면 티켓을 출석 체크식으로 3장을 주고요. 하루에 한번 페이스북에 공유를 하면 10장, 또 유튜브를 구독을 하면은 1회 한정으로 티켓을 10장을 준다고 하는데요. 저는 15장을 받아가지고 한번 진행을 해봤거든요. 자, 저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선택된 내 펫이라고 카타르카스라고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저 현재 3번 뽑았는데 카타르카스 이 펫만 3번 나왔어요, 여러분들. 똑같은 것만. 각각의 펫이라든지 이런 거 시간 내셔서 하실 분들은 출석 체크도 하시면서 펫 뽑기도 진행하는 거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식 오픈하면은 다 함께 즐길 수 있는 그런 게임이길 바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시간에 좀 더 다양하고 즐거운 게임으로 찾아뵙도록 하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쳐보도록 할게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바이염.